처제 전화야.
그 기집애가 왜 너한테 전화해? 받지 마. 나 잡을라 그래.
뭐, 또, 또, 또 오는데?
그 기집애 끈질기네.
받아볼게.
아, 받아서 뭐라 그러게?
그냥 묻는 대로 대답하고 대화하면 되지.
얘는 대화 되게 좋아해. 어디냐 그러면?
내가 알아서 할게.
나랑 같이 있다고 하지 마.
알았어. <clears throat> 여보세요?
신기한 씨 핸드폰 맞죠?
처제, 나야. 잘 있었어?
우리 언니 어디 있어요?
어, 어, 언니? 나 모르겠는데?
같이 안 있어요?
현재는 같이 안 있어. 좀 떨어져 있어.
연락할 데 없어요? 급하거든요. 언니한테 꼭 연락해야 되는데.
무슨 일 있어?
엄마가 많이 아파서요. 노라 언니한테 연락해서 꼭 오라고 전해주세요. 부탁드려요.
뭐래? 나 어디냐고 물어보지?
어.
그래서 뭐라 그랬어?
같이 안 있다고 했지. 좀 떨어져 있다고.
그랬더니
꼭 연락해서 오라고 해달래. 어머니 아프시다고.
우리 엄마 아프대? 나쁜 기집애 쑥 쏘는 거 봐. 내가 지 머리만 못할까 봐? 내가 공부를 못했어도 지 머리 꼭대기에 앉아있다 야.
진짜로 아프신 거면 어떡해?
우리 엄마 안 아파. 얼마나 독한데? 나 잡으려고 뻥치는 거야. 그까짓 거 몇 푼 된다고.
아, 그럼 집에 다시는 안 가?
왜 안 가? 우리 집인데. 석 달만 연락 딱 끊으면 알아시켜서 나 찾으러 올 거야. 나 없이 우리 집 구석 돌아가지도 않아.
맞아. 자기는 역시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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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도한 게 매력이야. 내가 전화해서 확인해볼까? 어머니 진짜 아프신가?
뻥이라니까. 심심하면 해보든가.
찾았어요?
아직 못 찾았는데 여기저기 열심히 알아보는 중. 근데 어머니 어디가 어떻게 아프셔?
수술해야 된대요.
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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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술? 아, 지, 지, 진짜? 어, 어디 다치셨어? 아니면 어디 안 좋대? 무슨 수술?
암이래요. 폐암요.
치워야 되는데. 뭐 하느라고 안 와? 아, 버스 출발한대. 뭔 통화를 이렇게 오래 하냐?
아, 얘가 미쳤네. 사람들 보는데.
어떡하냐. 어머니 수술한대. 암이래.
너 지금 뭐라 그랬어? 우리 엄마 암이래? 수술한대? 아니지? 뻥이지? 너 지금 나 놀리는 거지? 그 기집애가 뻥친 거지? 아니야. 네가 날 놀릴 리가 없지. 그 기집애 아무리 나 잡으려고 뻥쳐도 엄마 암이라고는 안 하겠지? 그렇지? 나 때문이야. 나 때문이야. 엄마, 엄마. 넌 뭐하는 기집애야? 뭐하느라 엄마 이 지경 되도록 몰라? 한 집에 살면서 뭐했어? 엄마 이 지경 되도록 뭐했냐고!
시끄러. 엄마 잠들었어. 조용히 해.
다 모이라 그래. 그 잘난 장남은 어디 갔고 그 잘난 며느리는 어디 갔어?
할 말 있으면 여기서 해라. 병실에서 시끄럽게 무슨 짓이냐?
오빠 우리 집 장남 맞아? 우리 집 며느리 맞아요? 어떻게 하나같이 이렇게 못돼 처먹었어? 내가 웬만하면 참고 넘어가는 성격인데 도저히 못 참겠다. 엄마 저 지경 될 때까지 뭐 했어? 난 어차피 내 눈 따위라고 쳐. 그렇게 엄마가 애지중지 키운 둘은 뭐 했냐고!
뭐 했는지 그거 물어보려고 모이라 그랬어? 언닌 뭐 했는데? 언닌 입이 백 개라도 할 말 없어.
얻어 터지기 전에 아가리 닥쳐!
노라야!
야, 이 기집애야. 내가 너였으면 엄마 저 지경 되게 안 놔뒀어.
그만하세요. 딴 사람은 큰 소리 쳐도 아가씨는 할 말 없는 거 아니에요? 저 같으면 입도 뻥끗 못하겠네요. 어머니 저렇게 되신 게 자식들 책임이라면 아가씨도 못지않게 거들었어요.
뭐요? 내가 뭘 거들어요? 잘난 장남, 잘난 딸내미 대학 공부시키느라 엄마 등골 빼먹은 사람들 책임이지. 내가 뭘요?
우리 집안에 아가씨 말고 어머니 속썩인 사람이 누가 있어요? 전부 효자 효녀들인데. 암이란 게 하루아침에 생겨요? 어려서부터 줄창나게 어머니 속썩인 아가씨 책임이 제일 크죠.
뭘 한다고 나서요? 중학교 때 나 집 나가서 엄마 속썩일 틈도 없었어. 내가 학비를 달래, 연필을 사달래.
그만해라!
뭘 그만해. 오빠가 내 입장이었으면 더 했을걸?
그런 말도 그만해. 지겹지도 않아? 공부 안 하고 가출한 건 언니잖아. 이제 와서 누굴 탓해?
뭐?
그만들 하세요. 여기는 우리 전부 죄인이에요. 어머니 암 걸리게 만든 죄인이라고요. 그렇다 치고 애들 돌반지 훔쳐간 거 그거 다 내놓으세요.
뭐 써놨어요?
팔아먹었어요? 진짜 너무하네. 어쩜 아가씨는 이렇게 철딱서니가 없어요? 내 결혼 폐물까지 훔쳐갔으면 됐지. 어떻게 조카들 돌반지까지 훔쳐가서 팔아먹을 생각을 하냐고요.
사과해. 이건 누가 뭐래도 네 잘못이야.
다들 왜 이래? 내가 돈 좀 해달라고 했을 때 오빠가 해줬으면 이런 일 없잖아. 오빠도 할 말 없어. 장남이 뭐 했어? 엄마 하나 모시지도 못하고 병이나 걸리게 하고.
그래, 내 잘못이다. 전부 내 잘못이야. 안 그래도 가슴 아파 죽겠다. 내가 죽겠어.
말이라고 아무 말이나 내뱉는다고 다 말인 줄 알아? 나부터도 언니 보고 싶지 않아. 지긋지긋해. 오늘 부른 것도 그래도 엄마 자식이니까 부른 거야. 혹시라도 마지막이 될지 모르니까 보라고. 언니 한 집만 생각하면 넌덜머리 나. 어떻게 집구석을 홀랑 털어서 도망을 갈 생각을 하냐? 정신 차려. 내일 모레 사십이야.
나 얘기하지 말랬지? 똑같놓고 니들이 날 사람 취급이나 했어? 오빠 너도 그렇고 알아 너도 그렇고 새언니도 나 사람 취급 안 하잖아. 어차피 사람도 아닌데 사람 아닌 짓 하는 게 뭐 어때서? 내 말 틀려? 나 사람 아니야. 됐어?
제발 조용히 좀 하자. 엄마 저렇게 누워 계신데 자식들이라는 게 뭐하는 짓이냐. 이게 다 내가 부족한 탓이야. 내 탓이야. 내가 못나서 그런 거니까 일단 그 문제는 나중에 풀자.
곧 갖고 몇 푼이나 된다고 셋이서 득달같이 달려드냐? 갚아주면 될 거 아니야.
참 말귀 못 알아먹네. 고가 거 몇 푼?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니라 식구들 거 도둑질한 게 문제라고. 말귀도 못 알아먹으면서.
그래, 나 무식해서 말귀 못 알아먹는데 어쩔래? 못 배운 나는 그렇다 치자. 많이 배운 니들은 잘한 게 뭐 있는데? 무식한 나나 유식한 너네나 다른 게 뭐 있어? 하루 밥 세끼 먹고 똥 싸는 거 다 똑같아. 유식하고 잘난 사람들이 엄마 살려내든가!
뭔 소린지 원.
진짜 대화 안 된다. 언니 입 다물고 조용해. 한 번만 그 입 열면 언니고 뭐고 가만 안 있어?
잘났다 기집애. 위아래도 몰라보는 게. 너 대학 나온 거 맞아? 무식하게.
어찌됐건 어머니 저러고 계시는데 식구들끼리 이렇게 시끄럽게 구는 것도 도리가 아닌 것 같고, 아가씨가 병원비 낼 것도 아니고 간병할 것도 아니잖아요. 이 집 며느리 저예요. 어차피 제 몫이에요. 그러니 다들 아무 말도 마세요.
송혜야. 아, 가만히 있어.
하도 들어놓더니 허리가 아파서요. 나처럼 호강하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요. 침대에 가만 틀어놓아서 주는 거나 받아먹고.
나 안 보고 싶었냐?
여기저기 끌려댕기다 정신없는데 뭔 생각이 나요? 사나 못 사나 그것이 문제예요. 이러고 있는데 오라버니 누군지도 까먹었슈.
사람이 그런 거다. 내 정신이 없는데 남이 무슨 소용이 있냐. 그런다고 내 삐질 줄 알지? 너 꽃 싫어하는 거 아는데. 자,
꽃은 시들면 그만이지만 이런 건 크니까 좋아요. 돈 아까서 그러지.
봐. 여기 싹도 이쁘게 났지? 살아있는 모든 건 다 이쁜 거요.
그러게요. 지도 살아보려고 기를 쓰는 게 이쁘네요.
너도 기를 써봐. 이쁘지? 자식들한테 말 잘했지? 혼자서 생병 앓을 필요가 뭐 있냐. 자식들 낳아서 이런 때 써먹는 거지.
병원에 누워있으니까 고연히 이 생각 저 생각 온갖 잡생각만 많아지네요. 들어놓만 있어도 돈인데 검사도 맨 비싼 놈만 골라서 하고 이 방값도 겁나게 비싼 눈치요. 여럿이 있는 육 인실로 가면 심심하지도 않고 싸고 좋겠는데 방이 안 빠질 수 없대요. 이 큰 병원에 누가 다 들어누워 있는지. 이러고 들어누워서 깨물어 먹는 돈이 얼마요?
돈 걱정하지 말고 싸게 낳기나 해.
저, 최 피디님! 잠깐만요. 일단 우리 엄마 수술할 때까지만 B팀 엠디하고 맞춰서 하세요. 필요한 서류도 넘겼으니까 일 진행하는데 별 어려운 점은 없을 거예요.
아라야,
사람들 봐.
병원에 가볼게. 그냥 병문안으로.
안 오는 게 좋겠어.
우린 비록 끝났어도 어머니한테 예의는 지키고 싶다.
오지 마. 지금 식구들 전부 예민해. 어쨌든 고마워. 신경 끊어주면 더 고맙고.
엄마, 아라 말인데.
하지 말랬지.
아라 어머니 암이래. 폐암 수술한대.
꾀병은 아니고?
진짜로 암이래?
갑자기 쓰러져서 검사하느라 온 식구가 정신 없었대. 엄마가 좀 이해해줘. 그 어머니 수술하시고 괜찮아지면 내년 봄쯤 결혼할까 해.
미친놈. 안 그래도 못마땅한데 이제 아픈 엄마까지 등장하는데 결혼을 해? 당장 접어. 어떻게 그런 애한테 미련을 못 버려? 걔가 네 바지가랑이 붙잡고 늘어지대?
당연하지.
아, 걔는 오히려 나한테 부담 준다고 결혼 안 하겠대.
잘 됐네.
양심은 있나 봐.
걔랑 결혼하느니 차라리 산에 들어가 머리 깎어. 어? 차라리 머리 깎는 꼴은 봐도 걔랑 결혼해서 지질이 궁상 떠는 꼴은 못 보겠다.
오빠도 어지간해. 최악의 조건에 더 하나 보탰는데 그런데도 정이 안 떨어져?
나대지 마라.
너도 나대지 말어. 세련되지 못하게. 가자.
일단 열어봐야 알겠지만 다른 데 전이 안 됐길 바라야죠. 수술 일정 바로 잡겠습니다.
여러 가지로 고맙습니다.
오늘은 일단 퇴원하시고 수술할 때까지 편하게 지내게 하세요. 그 아니라도 위급한 일 생기면 병원으로 연락 주시고요. 무엇보다 어머니가 용기를 가질 수 있게 힘을 주세요.
예, 그러겠습니다. 어머니 수술 날짜를 미루자고?
응. 하루 이틀 늦어봤자 거기서 거기야.
하루라도 빨리 해야지.
여기 세 사람들 대학 나온 거 맞아? 어떻게 생각하는 게 중학교 중퇴보다도 못하냐? 이래서 학교 많이 나올 필요 없는데도 기어코 온 국민이 대학 나오겠다고 기를 쓴다니까. 어떻게 엄마 그냥 보낼 생각을 하냐? 만약에 엄마 잘못되면 수세받다가 잘못되기라도 하면 어떡하려고?
무슨 말을 그렇게 해?
무슨 말을 그렇게 해. 엄마가 잘못되긴 왜 잘못돼? 말 함부로 하지 마.
사람 얘 모르는 거야 기집애야. 네가 인생에 대해서 뭘 알아? 엄마한테 좋은 추억이라도 하나 만들어주자고. 우리 식구들 한 번도 어디 놀러 간 적 없잖아. 엄마 좋은 데 구경 한 번 시켜준 적 없고 여행 한 번도 못 보내드렸고 맛있는 거 한 번도 못 사드렸는데 엄마한테 추억 하나 폼나게 만들어주자고. 수술 하루 이틀 미룬다고 큰일 나는 거 아니야. 여기 효자, 효녀, 효부 다 모여서 그런 생각 하나도 딱딱 못하냐? 준비는 내가 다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차도 빌리고 펜션도 빌리고. 안 갈라면 말어. 나 혼자라도 엄마랑 갈 거야.
돈이 어디 있어서 준비를 다 해?
내가 아무 대책도 없이 이런 말 하겠냐? 말리지 마라. 나도 이번엔 효도라는 것도 좀 해볼란다. 톡 까놓고 나 혼자 쓰려고 슬쩍 한 줄 알아? 다 이럴 때 쓰려고. 이 표정들은 뭐야?
입이 써서 말하기도 싫네요. 거기 어디예요? 어디다 팔았어요?
아, 몰라요. 기억 안 나요.
진짜 미쳐 내가 진짜.
오빠, 어떡할까?
노라 말대로 하자.
당연하지.
네 말 맞다. 어머니랑 한 번도 좋은 데 못 가봤다. 이번 참에 우리 식구들 폼나게 어디 한번 다녀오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. 마지막일지도 모르는데.
이래서 우리 집에 내가 없으면 안 된다니까. 하는 짓들 하고는 무식하게.
오빠 그럼 그렇게 알고 준비해.
오빠만 가. 우리 식구끼리. 뭔 말인지 알지?
그래.
엄마 좋지? 오기 잘했지?
어머니 노래 불러요.
그래, 부르자.